너희들 그거 알아? 요즘 법정에서 범죄자들이 장기기증 서약서를 감형수단으로 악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어. 실제로 마약 사건으로 징역 6년을 선고받은 한 남성은 항소심에서 장기기증 서약서를 제출하고 형량이 5년으로 줄었어. 지난해 강남역에서 여자친구를 살해한 의대생 최 씨도 상고심에서 참회의 진정성을 보인다며 장기기증 서약을 언급했지. 그런데 문제는 이 서약서가 법적 구속력이 전혀 없다는 것이야. 단순히 의사를 표시하는 것일 뿐이고 재판이 끝난 뒤 얼마든지 취소할 수도 있어. 범죄자들 사이에서는 서약서만 제출하면 된다, 나중에 취소하면 그만이라는 식의 조언까지 돌고 있다고 해. 심지어 수용자 커뮤니티에서는 장기기증 서약서 내면 최소 6개월은 감형된다는 식의 글도 공유되고 있대. 하지만 이런 악용이 알려지면 선의로 장기기증을 약속한 사람들의 진심까지 의심받을 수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야. 전문가들은 양형 요소에서 장기기증 서약을 빼야 한다는 지적을 내고 있어. 결국 범죄자의 진정성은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실질적인 반성과 피해자에 대한 사과, 그리고 재범 방지 의지에서 드러나야 하는 거 아닐까? 앞으로도 이런 사회적 논란과 사건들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줘.